트와이스 나연의 인스타 조작 논란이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인스타 계정이 삭제되는 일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나연 인스타 조작 사건은 지금 논란되고 있는 퀸덤보다 심한 거 아니냐는 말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나연의 첫 솔로 미니 앨범 I am 나연이 오는 6월 24일 발표될 것임이 공개됐다는 기분 좋은 소식이 있지만 제보자들이 주장한 조작 논란의 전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보자는 갑자기 인스타 비정상 행동이 감지되었다고 계정 삭제를 당하는 일이 발생하였고 별 생각 없었던 그녀는 친구로부터 아주 이상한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트와이스 나연 계정을 저와 아는 지인들 대부분이 팔로우하고 있더라고요. 조금 이상한 것 같아 일일이 검색해보니 내 지인들은 전부 하나같이 나연을 팔로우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친구들에게 물어보는 족족 자신들은 팔로우한 적 없다고 하나같이 말을 하는 거예요. 제보자와 그녀의 지인들은 나연을 팔로우한 적이 없음에도 모두가 나연을 팔로우한 상태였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며칠 전 트와이스의 나연이 인기를 얻기 위해 소속사가 팔로우 매크로를 돌리는 못된 행동을 한 것이라는 주장이 있기도 하였지만 그러한 주장은 아직 명백한 증거가 없는 카더라일 뿐인 상황이며 어찌되었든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제보자를 비롯한 그녀의 지인들에게 최근 지속적으로 인스타 측에서 인증하라는 알람이 왔으며 어느 날엔 인스타 정책을 위반했다며 핸드폰 번호 인증을 하라는 메시지에 제보자는 인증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다음날 계정이 삭제되었다는 메시지를 받게 된 제보자. 이렇게 계정 삭제를 당한 비슷한 피해자들이 여럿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제보자는 확인을 해보니 피해자들의 계정 삭제가 이루어진 날짜가 6월 1일이라는 공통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기는 했지만 현재 저희 생각에는 누군가가 특정 업체에 의뢰하여 다수 계정을 해킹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해킹을 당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 중에는 팔로워를 23만 명이나 거느린 사람도 있었는데 보통 23만 명의 팔로워를 거느린 사람은 광고 수익을 얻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계정 삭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광고와 관련된 여러 위약금을 물어내야 할 처지에 놓였다고 밝힌 분도 있었는데 실제 23만 명을 거느린 인스타 유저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피해자인데요. 팔로워 23만 정도 되는 계정인데 똑같은 날에 계정이 비활성, 그러니까 일시 차단되더니 그 다음날 아예 계정 삭제를 당했어요. 저한테 쪽지 좀 주세요. 너무 황당하거든요. 처음에는 실화가 아닌 줄 알았는데 제 팔로워들, 지인들, 심지어는 해외 출장 갔을 때 알게 된 해외 직원분들까지 다 트와이스 나연을 팔로잉하고 있더라고요. 이거 진짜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며칠 전 트와이스 나연 인스타 팔로우 논란이 네이트판에서 화제가 되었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걸그룹 안티들의 트집 잡기 또는 억지성 루머 퍼트리기라며 해당 논란 자체를 믿지 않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지금 여러 제보들이 네이트판에 계속 나오고 있고 화제가 되고 있어 사람들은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 인물이나 특정 회사가 이런 일을 고의로 저질렀다고 단정하여 여러 추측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국내외의 다른 연예인들 그리고 정부 기관과 정치인, 방송사 등등에게는 이와 같은 일이 오래전부터 발생한 인스타 오류일 뿐이라고 주장한 사람도 있었는데 실제 이 사람은 누군지도 모르는 골프 선수를 자신이 팔로우하고 있는 황당한 상황을 겪은 적이 있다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논란에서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소속사 JYP 또는 나연이 인기를 얻기 위해 이런 일을 고의로 저질렀다는 주장입니다. 이런 주장들이 나오게 된 배경에는 과거 트와이스 음반 사재기 논란이 여러 누리꾼들로부터 제기되었는데 소속사는 허위 사실이라며 고소를 하는 일이 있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인스타 조작 논란이 나연과 소속사 잘못이라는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나 근거는 현재 없는 상황이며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